조심히 쓰겠습니다. 재질이 고급스러워 보이네요. 조심히 쓰겠습니다.
아이고, 공진 났네. 망했네. 우리 타워링이 너무 느린데? 삼인궁. 궁 쓰고 싶었는데 게이지가 없다.
어디? 저도 기세가 강해요.
뭐야?
제가 의견을 내도 될까요?
뒤로 안 나갔다.
강해요. 제가 의견을 내도 될까요?
예?
이 바람이 상대를 쓰러뜨렸어. 제가 의견을 내도 될까요? 강해요. 계속 전진해야 해.
어, 프레임이 왜 이렇게 떨어지는 것 같지 갑자기?
뭐야, 아까는 안 그랬던 것 같은데.
적의 기세가 강해요. 적의 기세가 강해요. 제가 의견을 내도 될까요? 적의 기세가 강해요. 내 바람이 상대를 쓰러뜨렸어. 적의 기세가 강해요. 계속 전진해야 해.
베로니카 개사기예요, 개사기. 애초에 하약 먹은 게 없어가지고 뭐
재질이 고급스러워 보이네요. 조심히 쓰겠습니다. 적의 기세가 강해요. 제가 의견을 내도 될까요?
가고 싶었는데. 상대법이요? 뭐 어떻게든 붙어야죠. 붙어서 한 방에 죽여야지. 일어나면 어차피 베로니카 스페이스바 때문에 제가 또 선공이라서. 아니면 사거리는 원거리로 패던지. 말 안 됨 저거 캐릭.
제가 의견을 내도 될까요? 재질이 고급스러워 보이네요. 제가 의견을 내도 될까요? 적의 기세가 강해요.
자, 개사기다.
조심히 쓰겠습니다. 기세가 강해.
다들 어디에 있는가?
제가 의견을 내도 될까요?
야, 개사기죠? 인형집게 죽었네.
적의 기세가 강해.
아, 미친.
여기서 좌절해서는 안 되는데.
그거 각이 나왔구나. 기다릴 걸 그랬네. 인형딜은 원래 원래 셌어요. 어지간한 근딜보다 다 세. 그래서 문제인 거지.
농작물이 다치지 않게 움직여보죠.
야, 저거 좀 아깝네. 아깝긴 한데 쟤 죽으면 또 타워 줘야 된단 말이지.
내 바람이 저들의 기대에 부응할 수 있을까?
다들 어디에 있는가? 아쉽지만 종마구군.
내 바람이 상대를 쓰러뜨렸어. 농작물이 다치지 않게 움직여보죠.
망했네. 예. 이 아이작이 들어갔으면 안 됐어.
재질이 고급스러워 보이네요.
적의 기세가 강해요. 가볼 계속 전진하죠.
보이지 않아.
조심히 쓰겠습니다. 적의 기세가 강해요.
아, 이만 돌아갔다. 어. 모르긴 했네.
이 바람이 상대를 쓰러뜨렸어.
어, 프레임 또 끊겨. 왜지 이거? 방송엔 안 보여요? 프레임 끊기는 거?
재질이 고급스러워 보이네요.
아, 이거 강화 센치, 이거 강화 철거반 맨날 여기 걸려있어. 아, 터졌다. 아, 뭐 앞으로 가죠 저거. 아, 나 나 한타 걸린 거 알아서 조심했어야 되는데.
어디?
이러면 강화 전투지원병까지 줘야 되나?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어디? 적의 기세가 강해요. 적의 기세가 강해요.
이거 어떻게 알았대?
농작물이 다치지 않게 움직여보죠. 적의 기세가 강해요.
농작물이 다치지 않게 움직여보죠.
건물을 파괴하죠.
제가 의견을 내도 될까요? 제가 의견을 허수아비처럼 있네요. 저희도 지켜봐요.
뺄 수 있으면 빼는 게 맞는데?
농작물이 다치지 않게 움직여보죠.
멈춰. 즐거운 아침 끝났으니까.
아니 왜 안 가냐고. trooper 막 다치는데 뭐하냐. 그냥 공짜로 줄 거냐?
감히 내게 머리를 숙이라 하느냐?
조심히 쓰겠습니다. 재질이 고급스러워 보이네요.
어디?
조심히 쓰겠습니다.
린이 좀 왼쪽 좀 왔으면 좋겠는데. 나가고 싶은데.
제가 의견을 내도 될까요? 적의 기세가 강해요. 적의 기세가 강해요. 적의 기세가 강해요.
적의 기세가 강해요. 조금은 고집스러워도
정말이구나.
계속 전진해요.
아, 시겁했네 씨.
여기서 좌절해서는 안 되는데.
인형 잡혀가지고 게임 터지는 줄 알았다 야. 그러니까
행복하게 싸웁니다.
토마스가 왜 뒤에 있나 했더니 저거 쓰레기로 데리고 온 거였구나.
여기는 마르티나의 향이 느껴지지 않아요.
위험했다. 아...
I've been down this road before. I'll give my all and settle the score. I know the battle's mine, I stand alone. I'm never gonna change my way. Don't give a fuck about whoever stands in my way. Don't give a fuck, I cut the deck my own way. I won't lie, I'll make a revolution. Back down, you're already broken.